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 조 뉴스 시작합니다. 국내 최초의 온라인 종합증권사 키움증권의 어플 영웅문 S가 대대적인 개편을 진행했습니다. 키움증권 어플은 정돈되지 않은 유아이로 국내 최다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다 이탈자 수를 기록했는데요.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김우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우리 기자입니다. 오늘 금융 분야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키움증권의 영웅문 S 어플이 토스를 참고하여 대대적 redesign을 진행했습니다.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은 사용자가 제품을 사용하며 겪는 문제를 파악하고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솔루션을 제시하며 시각적 인터페이스를 디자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금융 어플에서는 특히 사용자의 믿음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키움증권은 국내 최초의 온라인 종합증권사로 저렴한 수수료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글로벌 종합금융 플랫폼입니다. 그러나 키움증권은 복잡하고 직관적이지 않은 디자인으로 신뢰도를 떨어뜨렸습니다. 과도한 정보와 기능, 강렬한 색상, 작은 글씨는 사용자 혼란을 초래했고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잘 표현하지 못해 낮은 평점과 높은 삭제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와 같은 잠재적 고객층에게 외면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토스는 이천이십오 년에 개발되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 이천육백만 명의 가입자를 보유한 금융 플랫폼으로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필요한 기능만을 간결하게 제공하고 전문 용어를 쓰지 않고 텍스트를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인화된 뉴스를 제공하며 시각적인 요소를 통해 정보를 쉽게 전달하고 색상을 통해 토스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한 점 등이 주목받았습니다. 이십, 삼십 대의 고객층을 효과적으로 사로잡았죠. 키움증권은 이러한 토스의 경험을 참고하여 어플을 redesign했습니다. 친숙함과 간단함, 그리고 키움증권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하단 탭 바는 네 개의 간소화된 아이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가독성이 좋은 프리텐다드를 사용하여 텍스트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어플 아이콘은 키움증권의 로고를 사용하여 브랜드 혼돈을 방지했습니다. 마젠타와 남색 대신 눈에 편안한 블루와 레드 컬러를 택해 차별성을 부여했습니다. 유저 플로우를 개선하고 투자 성향에 맞는 커스텀 위젯을 도입했습니다. 세로형 배열로 메뉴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변경하고 선형 캔들 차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에 따른 사용자 경험 개선은 투자자들에게 높은 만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며 키움증권은 이번 redesign을 통해 금융시장의 경쟁력을 한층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자 김우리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원격 근무가 주목받은 이후 다시 한번 일과 생활의 균형을 잡은 일명 워라밸 실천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원격 근무의 장단점과 사례를 이승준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승준 기자입니다. 저는 원격 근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원격근무란 컴퓨터나 통신기기를 이용하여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고 유연하게 일하는 모든 근무 형태를 뜻합니다. 다음은 장단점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원격근무의 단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잠재적인 보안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협업자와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업무 공간과 주공간이 구분되지 않아 이에 따른 문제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좋은 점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출퇴근이 필요 없기에 이에 따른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간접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유연성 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상현실 속에서 원격 근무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메타워크룸이라고 하는 가상현실 속 원격 사무실입니다. <clears throat> 전방에 하드보드에 공유한 사진을 보시면 저런 형식으로 여러 사람들과 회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법도 매우 편리합니다. <clears throat> 이처럼 과거와는 다르게 기술의 발달로 편리하게 근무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원격 근무와 관련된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먼저 팬데믹 이후 원격 근무 기회가 늘어나면서 원격 근무로 장애인 일자리가 증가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일본 도쿄에는 장애인분들이 원격으로 조종하는 아바타 로봇 카페가 있습니다. 다음은 워케이션으로 일과 휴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근무 형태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관광지에서의 일과 휴식을 동시에 하는 시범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전 가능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지털 기기를 이용해 공간 제약 없이 재택 이동 근무를 하며 자유롭게 생활하는 사람들인 디지털 노마드들에 대한 베네핏 제공으로 원격 근무자를 유치해 국가경제 발전으로 이어나갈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력이 부족한 소형 병원에서 원격 진료를 통해 진료를 받기 힘든 상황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호주의 에이치아이브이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상 이승준 기자였습니다.
언택트 시대의 도래로 키오스크와 온라인 예매 등 디지털 환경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지털에 적응하지 못한 세대와 계층은 깊은 사각지대에 놓여져 있는데요. 디지털 약자 문제는 여전히 현실적인 이슈로 윤효원 기자가 이를 조사해왔습니다.
네, 윤현자입니다. 저는 비대면 서비스와 디지털 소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대면 서비스란 대면 기반 서비스에 디지털 기술이 적용된 경우나 세상의 모든 요소들이 디지털로 전환되는 기술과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대면 서비스에 제한이 생겼던 일 년간 무인화와 비대면화가 확산되었고 그로 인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의 비대면 거래가 증가하며 인터넷 뱅킹을 이용한 금융 업무 처리 비율은 늘어났으며 대형마트, 슈퍼마켓, 백화점 등의 대면 결제 금액은 각각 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런 비대면 서비스는 인터넷만 있으면 이용 가능하며 인력, 임대료 등 비용이 절감되며 고객의 정보를 바탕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받는 등 우리의 생활을 매우 편리하게 해줍니다. 그러나 반대로 기술적인 문제로 서비스가 중단되는 경우가 생기거나 사기나 이중거래 같은 문제가 발생하기 쉽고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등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도 늘어납니다. 이런 문제는 디지털 소외계층에게 큰 문제로 나타납니다. 디지털 소외계층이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디지털 시대에 적응하지 못해 어려움을 느끼는 계층으로 주로 노인, 장애인 등이 해당됩니다. 온라인 학습 인프라 환경이 미흡한 경우 원격 학습 진행 시 온라인 학습 기기 사용 자체에 어려움을 겪는 등 학습 결손 우려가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의 보급이 가속화되어 일상생활의 편의는 향상되었으나 디지털 소외도 심각해졌습니다. 패스트푸드 업체의 경우 키오스크가 사실상 모든 매장에 설치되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복잡한 단계와 디지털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되고 결제 수단이 제한, 제한되는 등 노년층에게는 특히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럼 이러한 디지털 소외 정확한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디지털 소외계층의 문제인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글씨가 작으니 먹고 싶은 메뉴를 정하는 데 오래 걸려 시간이 소화되거나 젊은 세대에게 익숙한 용어만 적혀있는 등 낯설고 조작이 어렵습니다. 실수하고 시간이 지체되면 주변의 눈총을 받게 되고 심리적인 부담감이 생겨 시도 자체를 포기하게 됩니다. 디지털 소외계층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선 해외 여러 국가들이 디지털 포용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차원에서의 지속적인 교육이 필요하며 디지털 접근 개선이 필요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용하기 쉬운 기술을 활용해야 하고 누구나 디지털 기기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며 디지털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장애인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해야 하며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디지털 옹호자 양성 및 활용이 필요합니다.
네, 이처럼 끊임없는 기술 발전으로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기술 혁신의 이면에서 소외되는 이들을 잊지 않고 함께 포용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